살이 많이 빠졌어요. 근육이 또 많이 빠지고 스케줄이 바쁜 것도 바쁜 거지만 이제 그걸 하려고 좀 뺐어요, 사실. 근데 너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<laughs> 제가 한 63, 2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다시 쪄야죠. 한 64까지 근육으로 운동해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64까지 딱 찌우고 또 건강해져야죠. 그리고 오늘 콘서트를 했는데요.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컨디션이 안 좋거나 좀 뭔가 전 비행기 타고 그 다음날 콘서트 첫날이 제일 힘들거든요, 저는 개인적으로. 근데 확실히 첫날 딱 하고 이튿날 하니까 컨디션도 너무 좋고, 그리고 좀 저는 항상 모든 춤을 다 풀로 추고 싶은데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가 없어요. 사실 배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힘들죠. 근데 더 체력을 늘려가지고 제가 살도 많이 빠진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 근육도 빠지고 또 고질병도 오고 막 그래가지고 고생을 좀 했는데 체력을 좀 더 늘려서 더 잘해보겠습니다. 예. 춤 영상들이 조금 모여있어요. 연습 영상들이라든지 아니면 좋았던 것들이 있는데 몇 개들이 제가 얼마 전에 핸드폰을 바꿨었거든요. 갤럭시로. 근데 그게 완전 고장이 나가지고 그걸 어떻게든 안에 있는 걸 빼가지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어이구, 또 떨어졌네. 오늘 콘서트에서 <laughs> 백현이 형이 <laughs> 스포했는데 엑소 이제 이거 엑소 준비하고 있거든요. 엑소도 이제. 근데 멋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 오, 기대돼요. 안 해본 거 할 것 같아요. 진짜. 기대 많이 해주시고. 아무튼 전 자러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또 이제 제가 요즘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사진을 많이 못 올렸는데, 아, 그리고 저 프로필 보셨어요? 파란 색깔? 그거 어떤 팬분이 만들어주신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거 했어요. 써도 되죠? 그리고 그거 도메인도 팬분이 만들어주신 거 봐가지고 했어요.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또 그런 거 좋은 거 보면 제가 더 잘 쓰겠습니다. 아무튼 밤이 와가지고 숨이 잘 안 돼. 여러분도 잘 자고 저도 자보겠습니다. 안녕.